구원의 빛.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언약의 제물을 드렸고 하나님은 불로 응답하시고 아브라함과 구원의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해가 져서 어두울 때는 이 세상의 때를 의미합니다.
지금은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그러나 이 세상의 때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의 구원에 타는 횃불은 빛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보이시는 그 구원의 빛은 바로 아브라함의 씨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그 구원의 빛을 믿는 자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하나님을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그 구원의 빛을 믿는 자는 빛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구원의 빛이신 주님, 나를 죄와 어둠에서 구원하여 빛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